아, 나도. 애초에 나 음 뭔지도 몰라. 내가 음을 못 잡는 것도 문제인데 듣는 것도 음을 못 잡으니까 그것도 문제지. 악기 배워야 돼, 악기.
끝이 보인다. 그래, 알았다고. 합리적인 요청이군. 좋아. 자, 서둘러. 전진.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았다고. 훌륭한 결정이야. 편하게 말하라고. 자, 서둘러. 합리적인 요청이군. 좋아. 끝이 보인다. 전진. 그래, 알았다. 훌륭한 결정이야. 합리적인 요청이야. 자, 서둘러. 좋아. 끝이 보인다. 전진. 그래. 필요한 게 뭐지? 합리적인 요청이야. 훌륭한 결정이야. 좋아. 자, 서둘러. 끝이 보인다. 전진. 그래, 알았다. 자, 서둘러. 합리적인 요청이야.
왜,
훌륭한 결정이야.
왜 불러?
좋아. 끝이 보인다. 끝없는 고통. 정신 바짝 차려.
나 내 때문이 아닌 것 같은데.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전진.
아니야.
그래, 알았다.
넌 원래 이상했어. 원래 이상한 게 아니고 이상해졌어.
합리적인 요청이야. 자, 격식 차릴 거 없어.
그 내 때문이 아니야.
좋아.
끝이 보인다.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았다. 합리적인 요청이야. 전진. 좋아. 자, 서둘러. 업그레이드 완료. 정신 바짝 차려. 격식 차릴 거 없어. 승리는 따라온다. 끝이 보인다.
갑자기, 갑자기?
그래, 알았다고. 좋아.
그러니까 걔 안 갔잖아.
자, 서둘러. 훌륭한 결정.
그러니까 가지 마.
합리적인 요청이야.
꼬우면 안 가야지. 어떻게 그러면.
전진. 끝이 보인다. 필요한 게 뭐지?
어? 아니 갑자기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그래, 알았다.
아니라고.
정신 바짝 차리라고.
그 대체 한 학교에서부터 말하지.
자, 서둘러. 좋아. 전진.
그 뭐야, 뭐라 말해야 돼.
합리적인 요청이야.
그 이미 지난 일인데 계속
끝이 보인다.
그 어? 계속 씨부리면 달라지는 게 있어 없어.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았다.
그치.
자, 서둘러.
마음 편하게 가지라 그 말을 하고 싶었지.
좋아.
니 계속 관중이한테 아 관중이 부럽다 원하는데 대학 갔는데 이질 하잖아. 그랬어 안 그랬어?
합리적인 요청이고. 전진. 끝이 보인다. 업그레이드 완료. 정신 바짝 차리라고. 훌륭한 결정이야.
어,
좋아. 자, 서둘러. 합리적인 요청이고.
그치. 근데 너가 너는 그냥 좋은 대학 가는 게 목표 뭐지 그 목표였잖아.
끝이 보인다. 그래, 알았다. 좋아.
그러니까 약간 내가 관중이랑 비교할 게 안 된다 이 말하고 싶어.
전진. 정신 바짝 차리라고.
응. 관중이가 거기서 원하는 대학이 아니지 않나?
훌륭한 결정이야.
원하는 과잖아.
합리적인 요청이군.
아니지. 걔 구대기 대학교잖아 솔직히 얘기하면.
자, 서둘러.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관중이 부천대 아니야? 어.
끝이 보인다.
아 그래? 그럼
그래, 알았다고. 전진.
일단 걔 구대기일 거 아니야.
좋아. 업그레이드 완료. 합리적인 요청이군.
구대길 확률이 높잖아.
끝이 보인다. 훌륭한 결정이야. 전진. 그래, 알았다고. 자, 서둘러.
근데 지잡대 나올 바에는 고졸이 괜찮을 수도 있지. 왜냐면 지잡대 나와가지고 똑같이 뭐지 그 똑같은 일 할 거면.
합리적인 요청이군. 좋아. 끝이 보인다.
에이, 한일 같은 연봉이 어떻게 달라? 달라봤자 100만 더 받게? 아니, 얘가 연봉으로 뭐야 2,500 받고 2,600 이렇게 받게? 아니잖아 이거. 이런 차이밖에 없을걸? 연봉 한 200, 300 차이? 근데? 고졸하고 4년제 뭐야 4년제 지잡대 대학 나오고 얼마 그러면 한 5천만 원, 6, 4천만 원 되는데 고졸 했다고 연봉 비싸게 받으면 엥? 살고 싶겠어?
훌륭한 결정이야. 자, 편하게 말하라고.
알았어, 조용히 할게.
잘 들린다. 좋아. 합리적인 요청이.
너 어쨌든 결론 넌 고졸 아니잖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넌 고졸은 아니잖아.
그래, 알았다고.
아,
끝이 보인다. 자,
근데 진짜 쳤겠지? 군대 갈 거야? 근데 애들이 막 야, 생각 없이 알 거 없으면 군대 가야지 이랬었는데 그 진짜 좋은 선택인가?
훌륭한 결정이야.
좋은 선택인지 모르겠다 그게.
끝이 보인다.
군대 가서도
잘 들린다.
군대 제대하고가 개업할 텐데 그러면.
자, 서둘러. 훌륭한 결정이야. 좋아. 합리적인 요청이.
다비치 노래 좋냐?
전진. 끝이 보인다. 자, 서둘러.
다비치 노래 좋아? 다비치 노래 그 뭐야 그거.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았다고.
그 뭐야 그거.
합리적인 요청이고.
그 뭐였지? 기다리게가 아니고 모르시나요? 아, 노래 개띠인데.
전진. 끝이 보인다. 정신 바짝 차리라고.
아니 진짜 지옥 개 쉽네? 지옥 거의 쉬운데 쉬움?
합리적인 요청이고.
역시 역시 고행에서 좀 놀다 왔더니
훌륭한 결정이야.
단련돼서 단련.
자, 서둘러. 그래, 알았다고. 전진.
아, 뚫리려나?
끝이 보인다. 좋아. 훌륭한 결정이야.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자, 서둘러. 그래, 알았다고. 좋아. 훌륭한 결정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자, 서둘러. 끝이 보인다. 그래, 알았다고.
전진. 필요한 게 뭐지? 훌륭한 결정.
나 별로 안 취하는데?
좋아. 그래, 알았다. 자, 서둘러. 끝이 보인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서둘러. 업그레이드 완료. 필요한 게 뭐지? 전진. 그래, 알았다. 좋아. 편하게 말하라고. 끝이 보인다.
아, 내일 돈 뽑아야 돼. 아, 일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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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야 돼.
전진.
뽑고 집 들어갈 걸.
훌륭한 결정이야.
아,
잘 들린다.
돈 현금이 없어서. 내 은행이 멀리 있어. 학교 못 와. 현금 없이 통화 충전 못해.
끝이 보인다. 훌륭한 결정.
아, 뭐야? 왜 뚫렸지? 아, 개오바. 아, 또 말하다 뚫렸잖아.
전진.
아, 개빡치네.
서둘러.
아, 씨.
좋아.
태어나네. 그거 아닌데 죽었네. 아, 많이 했으니까 안 해야지.
그래, 알았다고. 좋아. 끝이 보인다. 훌륭한 결정이야. 합리적인 요청이야. 자, 서둘러. 전진. 좋아. 끝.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았다고.
이것도 모르겠네.
잘 들린다. 좋아. 끝이 보인다. 자, 서둘러. 전진. 끝이 보인다.
훌륭한 결정이야. 알았다. 좋아. 훌륭한 결정이야. 합리적인 요청이야. 끝이 보인다. 합리적인 요청이야.
상황은
합리적인 요청이야. 전진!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필요한 게 뭐지? 끝이 보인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훌륭한
예.
안녕.
합리적인 요청이야.
뭐야?
전진!
준열, 다 먹었어?
자,
뭐야? 뭐야?
화낼 일이 아니거든.
그렇지. 화낼 일이 아니구나. 사과해.
화낼 수도 있는 거거든.
너는 뭐야? 이랬다 저랬다. 쌍놈의 새끼. 너 같은 새끼들이 제일 나쁜 거고. 그래서 현수 너도 시켰어? 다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역시.
다 먹, 아니, 안 먹었다니까. 살 빼야 돼. 살 빼긴 저녁 안 먹게 하면 돼.
오늘 저녁, 오늘 저녁 먹었잖아.
그러게.
중신,
저녁 몰라. 아직 안 먹게 하면 돼.
중신,
저녁 늦게 5시, 아니 뭐 6시에 먹었어. 맞지, 맞지.
중,
안 먹은 지 4시간 됐다.
중,
아가리에 뭐 안 쑤셔 넣은 지.
중. 어, 어차피 저녁 먹은 건 저녁 먹은 거고.
아, 내일부터 안 먹게. 오늘 점심을 안 먹고 저녁을 먹어야 되는 건데.
니 내일 돈까스 먹으러 간다며.
그러게.
그리고 금요일날 또 뭐 먹으러 가잖아.
어쩔 수 없네. 그럼 다음 주부터 하지 뭐.
이 새끼는 <laughs>
토요일날 뭐 먹을 거야? 나 그게 제일 중요한데.
줘봐.
아, 안 돼, 아들아.
그럼 너가 사주던가.
내가 5만 원까지 해줄게. 5만 원까지.
아, 그래?
5만 원까지 해줄게. 5만 원까지.
아, 오늘 건이한테 돈 받았어. 15만 원. 아, 안 받았어.
그러니까 나 같으면 이자 죽어도 남았다.
뭐라 뭐라고?
그래도 씨발 그 뭐야 약속 시간 늦었는데 솔직히 조금이라도 더 얹어줘야지.
격식 차릴 거 없어. 잘 편하게 말하라.
너는 너는 뭐
이제 건한테 다시는 돈 빌려주면 안 돼. 다시는.
다시는
다시는. 호.
황현수 다시는. 그럼 건이랑 말 안 해 이제? 아,
막.
황현수
왜?
뭔데? 뭘까? 뭐야? 뭘까? 황현수.
왜 이놈아.
왜 이놈아?
이놈 할 수 있지.
왜 이놈아?
이놈 할 수도 있지. 말해.
왜 이놈아? 말!
벨.
뭐야?
니네가 한 거야 뭐야가 아니고.
뭐야?
뭐야. 몰라 새끼야.
뭐야? 몰라 새끼야. 황현수.
맞아.
뭐야?
몰라.
뭐야?
아니면 바보 같은.
몰라. 몰라. 황현수. 황현수.
알고 있어.
뭐야? 뭘 알고 있는데 말해봐. 알고 있어.
훌륭한 결정이야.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합리적인 요청이.
그래서 현수 뭘 알고 있어?
뭐든 알고 있어.
뭐야?
몰래. 이제 묻지 마.
뭐든 알고 있어.
나도 모르니까 묻지 마.
그래?
아, 개 아프잖아.
알고 있어.
뭐라.
중심.
반응을 못하겠냐.
도대체 어떻게 반응해 줬던 거니?
그냥 잘 반응해주면 되지 뭘 그렇게.
그럼 너는 반응해 주던 거.
야,
뭐야? 뭐야?
그 아니 뭐야 아니
뭐야? 뭐야?
그
아, 몰라.
이렇게
몰라.
합리적인
합리적인 결정이야.
그 누구 대사냐면 그
와.
입덕.